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에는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어 있는 곳이 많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기도 계속해서 건조한 가운데 일부 지역에는 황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복사냉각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안개가 가득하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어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부터 대구와 경북에는 5mm 안팎의 비가 예상되는데요. 비의 양은 적지만 그제부터 고비 사막과 중국 북부에서 발원한 황사가 비에 섞여 황사비가 내릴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모레까지 비 또는 눈이 내리는 지역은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거나 싸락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는 오늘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현재 열흘 가까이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도 바람까지 순간풍속 초속 15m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도 있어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 대구와 경북에는 가끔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고요. 당분간 평년과 비슷한 기온 이어지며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차갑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포스코에서 산재 사망 사고가 잇따르자 민주노총은 기자회견을 열고 당국의 철저한 수사와 경영 책임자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노조는 위험한 일은 하청업체에 외주화하고 보안을 이유로 현장을 공개하지 않는 행태가 사고 반복의 원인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일 포항제철소 스테인리스 스틸 4제강 공장 진공펌프차로 침전 슬러지를 청소하던 노동자 등 6명이 일산화탄소를 마시고 쓰러져 2명은 아직까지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시 현장에 투입됐던 노동자들은 공장 가동이 멈춘 것으로 알고 작업에 투입됐다고 노조는 주장했습니다.
사고 당일 노동자들은 1절로, 2절로 모두 셧다운 상태로 알고 있었으나 실제로는 1절로가 가동될 가능성이 높다.
2016년부터 현재까지 10년 동안 포스코에서는 54건의 중대재해가 발생해 56명이 사망했는데 희생자의 대다수는 외주 하청 노동자였습니다.
주목할 것은 사망자 중 하청 노동자가 49명으로 사망자의 87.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 정도라면 포스코는 죽음의 공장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산업 보안을 이유로 사고 현장 사진 한 장조차 외부로 알릴 수 없도록 한 과도한 통제도 사고 반복에 한몫했다는 지적입니다.
포스코는 보안구역이라는 방패 뒤에 숨을 것이 아니라 현장을 개방하고 그리고 전문가들이 포함된 제대로 된 진상조사를 수용하고 그리고 수사기구를 비롯해서 언론이 제대로 출입할 수 있도록.
포스코는 사고 책임을 물어 포항제철소장을 보직 해임했는데 노조는 사람만 바꿀 게 아니라 외주화 중단과 억압적 통제 구조부터 해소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편 포스코는 사고 당시 1전로 공장은 생산 가동이 아닌 가동 준비 단계였다고 밝혔습니다. MBC NEWS 김기영입니다.
경주시는 어제 천북면 신당리 동산교 일원에서 신당천 하천재 예방사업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신당천은 천북면 물천리에서 발원해 형산강으로 합류하는 지방하천으로 이번 사업을 통해 하천 폭이 좁은 구간은 확장하고 노후교량 7곳을 재가설하는 등 하천 전체 구간을 새로 손봤습니다. 경주시는 태풍 집중호우 시 범람 위험이 대폭 줄어들고 농업용수의 안정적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경주 감포읍 문무대왕 과학연구소 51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2단계 부지를 핵융합 연구시설 후보지로 제출하고 유치전에 본격 나섰습니다. 도는 50년 원전 운영으로 확보한 안전성과 주민 수용성, 중저준위 방폐장 보유, 포스텍 원자력 연구원 등 입자가속기 기반 연구 인프라를 핵심 경쟁력으로 제시했습니다. 도는 이번 유치를 통해 핵융합 기술 상용화의 거점 도시로 도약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지난 3월 의성에서 발화한 산불은 영덕 등 경북 5개 시군으로 번져 26명이 숨졌는데요. 산불의 악몽이 가시기도 전인 지난주 경북 의성에서 연쇄적으로 불이 났는데 경찰 조사 결과 한 40대 주민의 방화였습니다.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주 경북 의성의 한 도로변, 차에서 내린 남성이 야산 아래 놓인 하얀 물탱크 뒤로 들어갔다 나와 차를 타고 사라집니다. 그러자 1분여 뒤 물탱크 뒤에서 빨간 불꽃이 피어오릅니다. 산불 감시원들이 불을 끄려고 하지만 연기가 야산 아래를 뒤덮을 정도로 퍼집니다. 지난 19일과 20일 이 야산에선 이틀 연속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산불이 일어난 두 위치는 불과 50m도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특히 두 번째 산불이 났을 당시 바람은 초속 8m 안팎으로 강하게 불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CCTV를 분석해 야산 근처 마을에 사는 40대 남성을 하루 만에 붙잡았습니다. 이 남성은 불을 낸 뒤 직접 119에 신고하고 진화 작업에도 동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웃 주민들은 이 남성이 정신적으로 불안정해 보였다고 말합니다.
몸이 안 좋아요. 아파요. 신경도 있고 심장도 나쁘고 그래가지고.
그러나 지난 3월 의성에서 시작해 안동과 영덕 등 5개 시군을 휩쓴 초대형 산불의 악몽을 잊지 못한 주민들은 분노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이고 이 무슨 말이야. 본래만 붙들리 갈 줄 몰라가지고 내가 정신이.
경찰은 이 남성을 산림보호법상 방화 혐의로 구속하고 범행 동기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MBC NEWS 홍석준입니다.
지난 3월 초대형 산불 피해를 지원하기 위해 특별법이 제정된 이후 경상북도가 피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주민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특별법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는 한편 특별법 시행령에 주민 지원책이 제대로 반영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김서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안동에서 진행된 주민 설명회는 시작부터 피해 주민들로 만석이었습니다. 산불 지원 특별법을 둘러싼 주민들의 관심과 절박함을 그대로 보여준 겁니다. 주민들은 산불이 난 지 8개월이 지났지만 여전히 제대로 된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다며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세입자 살려라는 구호 있죠? 보셨죠? 흔들어 주세요. 세입자 살려라. 세입자가 단돈 500만 원 가지고 어디 방 하나 얻어 나갈 데도 없습니다.
임업인들은 어차피 송이도 안 나고 산도 타고 실업자가 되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기 벌채하는데 산림청에서 산림조합에 맞게 그걸 안 주고 있습니다.
단지 임대업자라는 이유만으로 아무런 보상이 없고 정말 너무나 억울합니다.
산불특별법상 국무총리 소속 재건위원회가 각종 지원금과 사업을 심의하도록 돼 있어 주민들은 이를 통해 지원 사각지대가 메워질 수 있지 않겠느냐는 기대감도 함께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재건위원회가 개별 피해 사례를 심사하고 지원을 결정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는 미지수입니다. 때문에 내년 1월 28일까지 만들어야 하는 특별법 시행령에 기본적인 피해 지원책을 담을 수 있도록 경상북도를 비롯한 지자체와 지역 정치권이 책임감 있게 나서야 한다는 요구가 나왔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거 돌아보면 재건위원회가 도깨비 방망이입니까? 이런 사각지대들이 재건위원회 올라가기 전에 시행령과 예산 확보서 최대한 받아놓고.
추가적인 피해 복구 지원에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추가 조사나 유용안을 좀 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특별법에 담긴 산림투자 선도지구 지정 등 개발 특례에 대한 우려도 잇따랐습니다.
경상북도는 바라보는 산에서 돈 되는 산으로 산림 개발을 통해 지역 재건을 하겠다는 계획을 제시하고 있는데 개발 사업이 피해 주민들에 대한 직접 지원보다 우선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있던 4.17 대회에 갔습니다. 경북도지사 이철우 도지사가 나와서 하는 말 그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하시냐면요. 우리나라는 경북과 강원도에 산이 밀집되어 있다. 그래서 산이 많기 때문에 불이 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산불을 예방하려면 산을 없애고 예를 들면 개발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죽으라고 쌓았는데 이게 도로나 산으로 가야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재건위원회 내 피해단체 추천위원 확대와 지자체와 피해 주민단체 간의 소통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피해 주민들은 주민 지원책이 확대 반영된 특별법 시행령 제정을 요구하며 다음 달 8일 안동시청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진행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MBC NEWS 김서연입니다.
최근 동해안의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포항시가 산불 대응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어제 시민안전대책회의를 주재하며 동해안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과할 정도로 치밀한 대비로 시민 안전을 확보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현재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강한 바람까지 불어 어느 때보다 대형 산불 발생 위험이 높은 상황입니다. 해오름동맹 광역추진단은 어제 경주 힐튼 호텔에서 2025년 하반기 해오름동맹 상생협의회 정기회를 열고 공동협력사업 추진 현황을 집중 점검했습니다. 회의에서는 광역 대중교통 활성화 등 포항, 경주, 울산이 공동 추진 중인 43개 사업의 추진 현황을 종합 점검했으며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시행한 해오름동맹 협력사업 발굴 및 실행 방안 정책 연구 결과도 공유됐습니다. 아울러 포항, 경주, 울산이 참여하고 있는 해오름동맹의 안정적인 추진을 위해 2026년도 예산 편성 방향을 협의하고 분담금 규모와 세부 배부 방안을 조율했습니다. 2026년도 전문의 시험 응시자를 마감한 결과 올해보다 4배, 의정 갈등 이전과 비교하면 77% 수준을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필수 의료 분야는 기피 현상이 더 심해졌습니다. 전공의 복귀로 의정 갈등은 일단락됐지만 의료 현장 정상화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내년 2월 치르는 전문의 자격시험 지원 마감 결과 2,100여 명이 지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정 갈등으로 전공의 상당수가 사직한 올해 2월과 비교해 약 4배 많습니다. 의정 갈등 직전인 2024년 2월과 비교하면 77.5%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다만 지난 9월 복귀 전공의들은 전문의 시험에 합격하더라도 내년 8월까지 수련 과정을 완료하지 못하면 합격이 취소됩니다. 과목별로는 내과 지원이 497명, 23.1%로 가장 많고 마취통증의학과가 7.6%, 가정의학과 7.1%, 정형외과 6.8% 순이었습니다. 내과와 가정의학과 등은 의정 갈등 이전 수준에 근접했지만 심장혈관 흉부외과와 예방의학과는 절반도 되지 않는 14명과 4명에 그쳤습니다. 특히 소아청소년과와 외과, 응급의학과, 산부인과 등 필수 의료 분야는 2년 전보다 각각 39.4%, 37.6%, 36.7%, 14.9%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년 7개월 이어진 의정 갈등이 마무리됐지만 전공의 상당수가 입대하거나 일반의로 취업했습니다. 여기에다 필수 의료 외면에 대한 해법이나 대안이 제시되지 않으면서 예고된 결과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이 시스템 자체를 지금 유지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지금 남아있는 하는 사람들끼리 그냥 끌고 가는 거죠. 점점 점점 진료 역량은 떨어질 거예요. 우리나라 의료는 이제 점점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의정 갈등을 끝내고 전공의 상당수가 복귀했지만 필수 의료 기피는 오히려 더 심해진 모습입니다. 한번 무너진 수련 진료 체계가 의정 갈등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기까지는 갈등 기간보다 더 긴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조재한입니다.
포항시 새마을회는 어제 포항 종합운동장에서 취약계층을 돕기 위한 사랑의 김장 담그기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새마을회는 김장김치 10,000포기를 담가 지역 내 독거노인, 사회복지시설 등 3천여 가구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올해 김장 행사에는 새마을회 회원뿐만 아니라 포항시청, 포항세무서 직원 등 1,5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주관한 2025년 우수 공공체육시설 선정 공모에서 포항 장량 국민체육센터가 전국 248개 국민체육센터 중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선정은 운영 활성화, 경영관리, 시설관리 등 3개 부문 11개 지표를 활용한 종합평가 결과입니다. 장량 국민체육센터는 포항시 시설관리공단이 위탁 운영하는 공공체육시설로 올해 10월 말 기준 누적 이용객이 20만 3천여 명에 이릅니다.
포항MBC가 주최하고 경상북도 교육청이 후원하는 제14회 포항MBC 학생 댄스 대회에서 전년도 대상 수상팀인 포항예술고 웩스가 올해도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금상은 환호여중의 노바, 은상은 구미여상 DNS와 송정여중 플루터팀이 공동 수상했습니다. 지난 22일 열린 대회에는 경북 지역 중고교 16개 댄스팀이 참가했으며 경북교육청은 학생들에게 건전한 놀이문화의 장을 제공하기 위해 매년 댄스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사냉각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안개가 가득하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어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부터 대구와 경북에는 5mm 안팎의 비가 예상되는데요. 고비 사막과 중국 북부에서 발원한 황사가 비에 섞여 비의 양은 적지만 황사비가 내릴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모레까지 비 또는 눈이 내리는 지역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거나 싸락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고요. 비는 오늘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한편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열흘 가까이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거기다 바람까지 순간풍속 초속 15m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도 있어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발해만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으로 공기질 탁하겠습니다. 먼바다를 중심으로 현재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바다의 물결 0.5m에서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갔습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은 4도, 구미는 3도로 출발하고요. 낮에는 대구와 구미 모두 12도에 그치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2도, 문경은 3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안동 10도, 문경도 10도 예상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오늘 9도로 시작해 낮에는 14도 전망됩니다. 모레 대구와 경북에는 가끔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고요. 당분간 평년과 비슷한 기온 이어지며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차갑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